예수님께서 공생애 마지막 주간에요, 어, 주일에 나귀를 타고 예루살렘 성에 입성하셨고요. 또 화요일에 다시 예루살렘 성전에 들어가셔서 백성들을 가르치시고 또 백성의 지도자들과 격렬한 논쟁도 있었어요. 그래서 그들의 완고함과 또 그들의 그 허위와 또 교만함을 강한 어조로 책망을 하시고요. 그래서 어둑어둑해질 때 예수님께서 성 밖으로 제자들을 이끌고 나오셔서 예루살렘 성 동편에, 성읍 동편에 있는 감람산에 오르셔서 성읍을 한눈에 바라볼 수 있는 곳에 앉으셔서 너희들이 바라보는 이 예루살렘 성전이 돌 위에 돌이 하나도 남지 않을 정도로 다 무너뜨려지리라 하는 말씀을 예언을 하셨죠. 제자들이 마음이 좀 불안하고 또 착잡하고 이상하고 해서 예수님에게 도대체 언제 그런 일이 있을 것이며 또 그 일이 일어날 징조는 과연 무엇인지 여쭤보았습니다. 그때 어, 그 제자들의 생각에는, 이스라엘 사람들의 생각에는 예루살렘 성이 멸망한다는 것은 있을 수 없는 일이고요. 또 특별히 하나님의 성전, 하나님이 계신 성전이 무너진다는 것은 하나님이 여기 계신데, 하나님이 지켜주시는 곳인데 이것이 무너진다는 것은 있을 수가 없는 일인데, 혹 그렇다면 그때가 세상의 종말이 아닐까 그렇게 생각을 해서 질문을 한 거죠. 예수님께서는 대답을 마태복음 이십사 장부터 이십오 장까지 예루살렘 성전의 멸망과 이 세상의 종말을 묶어서 그렇게 답변을 하셨어요. 그래서 예수님의 말씀을 통해서 그 멸망의 징조와 또 때와 시기에 대해서 우리가 많은 것들을 그 종말론적인 내용들을 우리가 배우고 알게 되는데, 마태복음 이십사 장과 이십오 장을 그 감람산에서 말씀하셨다 해서 감람산 강화 이렇게 말합니다. 어, 여러분이 산상수훈 잘 알고 계시잖아요. 그처럼 감람산 강화, 이것도 굉장히 유명하죠. 같이 한번 따라 보겠습니다. 감람산 강화. 예. 어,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 세상의 종말과 그리고 반드시 인자가 다시 올 것이다, 그 재림에 대한 약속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이 종말의 시기, 때에 대한 말씀인데, 어, 이것은 하늘의 천사도 모르고 또 아들도 모른다. 즉 예수님도 나도 모른다. 그렇게 말씀을 분명히 하신 내용이에요. 삼십육 절을 보시겠습니다.
삼십육 절 시작. 그러나 그 날과 그때는 아무도 모르나니 하늘의 천사들도 아들도 모르고 오직 아버지만 아시느니라. 예수님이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모르시진 않겠죠. 당연히 알겠죠. 그런데 예수님께서 지상에 계실 때에 그 신성의 모든 권한을, 그 종말의 때에 대한 신성의 모든 권한을 잠시 내려놓으시고 그 성부 하나님 아버지의 뜻에 모든 것을 위탁하셨다라는 그런 의미입니다. 예수님께서 승천하시기 전에, 부활하시고 승천하시기 전에 제자들이 예수님 앞에 나와서 우리도 뭐 궁금할 거 아니겠어요? 그 언제 그런 일이 있을까? 그래서 또 예수님 그 제자들이 또 물어요. 어, 이스라엘 나라를 회복하심이 언제입니까? 또 묻습니다. 그때도 예수님께서 분명히 말씀하시기를 아, 때와 시기는 아버지께서 자기의 권한에 두셨으니 너희가 알 바 아니다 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오늘 말씀과 또 이 금방 말씀드린 승천하시기 전에 때와 권한은 너희가 알 바 아니다 라고 하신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깨닫게 되는 것은 결국은 예수님의 재림의 시기를 우리가 알려고 하지 말고, 알려고 하지 말고 그렇게 하기보다는 예수님의 재림을 언제나 당장 오실 것처럼 그 기다리고 준비하는 그 신앙의 자세가 오히려 중요하다는 것을 말씀하고 계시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분명히 재림을 하십니다만은 그때를 우리에게 감추셨어요. 그리고 알길 원하지 않으세요. 그러면 우리가 안 알아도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에게 유익하지 않기 때문에 그런 거죠. 뭐 예를 들면은 어떤 사람에게 계시로 어, 이백 년 후에 어느 날 몇 월 며칠에 온다고 할 경우 우리에게는 해당이 없으니까 틀림없이 나태해질 거고, 그리고 또 우리의 당대에 뭐 오 년 후에 또 아니면 내일 어느 날 오신다라는 사인이 교회에 딱 임하게 될 경우 어, 평소대로 하면 되는데 뭐 호들갑을 떨고 어, 이 사회를 무질서하게 그렇게 만들겠죠. 모든 것을 다 내려놓고 일상을 도피하고 또 회피하는 무질서함이 생길 것입니다. 그래서 최후의 심판에 관한, 지구의 종말에 관한 문제에 대해서 시간을 따지는 것은 절대로 성경적이지 않다. 이것을 여러분 꼭 어, 기억하시고 어, 그 혹시 그런 사람이 있다면 멀리 피하시기를 바랍니다. 한때 시한부 종말론자들이 득세해서 여러분 다 기억하실 거예요. 저도 그때가 고등학교 때였나? 그런데 천구백구십이 년 시월 이십팔일에 어, 휴거가 일어나서 칠 년 동안 대환란을 겪게 되고, 구십구 년에 그 이십 세기 제일 마지막에 구십구 년에 이 지구가 종말한다, 이렇게 다미 선교회 또 뭐 이장님 등등 해서 많은 이상한 사이비들이 막 사람들을 혼탁하게 하고 혼란하게 하고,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미혹당해서 집을 팔아 갖다 바치고 직장도 그만두고 학교도 어차피 지구가 멸망하는데 너 왜 학교가 다니냐, 가서 산에 금식기도 하러 가자. 그래서 애들도 뭐 학교를 못 다니게 하고, 그리고 특정한 장소에 모여서 흰옷을 입고서 막 펄쩍펄쩍 뛰는 참 괴이한 일들이 일어났죠. 그래서 어, 세상은 그런 기독교를 싸잡아 조롱을 하고, 또 일반적인 그런 것과 상관없는 건전하고 일반적인 교회들까지도 괜히 얼굴이 뭐 뜨뜻하고 <laughs> 부끄러워지는 그런 경험을 우리가 했습니다. 요즘에는 그런 일들이 좀 줄어들긴 했지만은 간혹 그런 일들이 이슈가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이 언제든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절대로 시한부 종말론자들의 이상한 얘기에 미혹되거나 또 뭐 함부로 막 이렇게 카톡으로 퍼다 나르고 <laughs> 제발 그렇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아, 본문 다시 가보겠습니다. 삼십칠 절에서 삼십구 절 말씀을 보시면 시작. 노아의 때와 같이 인자의 임함도 그러하리라. 홍수 전에 노아가 방주에 들어가던 날까지 사람들이 먹고 마시고 장가들고 시집가고 있으면서 홍수가 나서 그들을 다 멸하기까지 깨닫지 못하였으니 인자의 임함도 이와 같으리라. <clears throat> 어, 최후의 심판을 위한 예수님의 재림은 마치 노아의 홍수 때와 같다. 아, 그 말씀이죠. 노아의 때에 사람들이 하나님이 그렇게 노아를 통해서 경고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귀담아 듣지 않죠. 그래서 시집가고 장가가고 먹고 마시고 했어요. 그게 나쁘다는 건 아니에요. 당연히 시집가고 장가 가야죠. 근데 그 마지막 때에 대한 감각이 없고 그날을 준비하지 않았다라는 것이고요. 또 세상 사람들의 느낌에 볼게 이 세상이 영원할 것 같고 아무런 증상과 조짐도 보이지 않고 천년만년 그대로 갈 것 같은데 뭐 홍수가로 멸망한다고? 그건 참 가당치 않은 얘기다. 뭐 그렇게 그런 사고 속에서 갇혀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예언대로 종말의 때, 지금의 다 종말의 때 아닙니까? 그래서 환난과 박해와 또 사이비 이단들의 출현과 자칭 그리스도라 또 내가 하나님이다 그러는 괴상한 일들이 많이 일어나죠. 앞으로 더 심각하게 일어날 것입니다.
근데 이 세상 사람들이 생각할 때는 그게 어, 이 세상의 종말의 징후처럼 여겨지지 않고 뭐 늘 똑같은데 이 땅이 뭐 천년 만년 더 가겠지 그렇게 생각을 하는 때에 어, 예수님의 돌연한 재림으로 인해서 지구가 끝나는 그런 상황이 이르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지구의 끝은 일반적으로 사람들이 어, 생각하듯이 뭐 삼 차 대전이 일어나서 뭐, 뭐 핵전쟁에 의해서 또 천재지변에 의해서 끝이 나는 것이 아니고요. 어, 우리 일상의 삶 가운데 그냥 하는데 갑자기 주님이 재림하셔서 그때 우리가 누렸던 모든 상황과 또 지금의 시기가 딱 중단이 되는 그런 때가 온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노아 때 사람들이 노아를 조롱하면서 비가 올 것을 준비하지 않고 갑자기 심판을 당한 것과 같이 롯의 때에 소돔과 고모라가 갑자기 그렇게 멸망한 것 같이 갑작스러운 주님의 개입으로 이 세상은 그 역사와 지금의 상태가 종말을 맞게 될 것입니다. 그런데 이 문제와 연관해서 많은 사람들이 오해하고 또 잘못 해석했던 성경 구절이 있어요. 그걸 좀 나누겠습니다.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일 절에서 육 절입니다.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일 절에서 육 절 말씀. 형제들아, 때와 시기에 관하여는 너희에게 쓸 것이 없음은 주의 날이 밤에 도둑같이 이를 줄을 너희 자신이 자세히 알기 때문이라. 그들이 평안하다 안전하다 할 그때에 임신한 여자에게 해산의 고통이 이름과 같이 멸망이 갑자기 그들에게 이르리니 결코 피하지 못하리라. 형제들아, 너희는 어둠에 있지 아니하매 그날이 도둑같이 너희에게 임하지 못하리니 너희는 다 빛의 아들이요 낮의 아들이라. 우리가 밤이나 어둠에 속하지 아니하나니, 아니하나니 그러므로 우리는 다른 이들과 같이 자지 말고 오직 깨어 정신을 차릴지라. 아멘. 특별히 사 절 말씀 보시면은 형제들아, 너희는 어둠에 있지 아니하며 그날이 너, 도둑같이 너희에게 임하지 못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셨기 때문에 우리가 낮에 속한 자들에게는 도둑같이 임하지 않는다라는 구절을 잘못 오해해서 마치 주님 오실 날짜를 예측할 수 있는 것 같이, 또 신자들에게는 주님께서 계시로 내가 언제 올 것이다 라고 딱 이렇게 얘기해 주는 것 같이 잘못 배우고 또 잘못 가르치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있어요. 그런데 이 구절은 그 신자가 그 때를 예측할 수 있다는 게 아니에요. 계속 도둑같이 오리라 말씀하셨는데 신자에게는 도둑같이 임하지 않는다는 얘기는 너희는 그 딸이 오더라도 그 너희에게 심판이 때가 아니고 너희는 오히려 구원의 때고 하나님 나라의 완성이 때이기 때문에 기대하는 마음으로 즐거워하는 마음으로 영접하면 되지, 두려워하거나 긴장하거나 막 호들갑 떨 필요가 없다라는 의미에서 너에게는 도둑같이 임하지 않는다라는 의미지, 어, 그 날짜와 시를 미리 알려준다는 그런 의미가 다른 성경과 대조하면 그렇게 해석하면 안 되는 본문이라는 것을 꼭 기억을 하십시오.
어, 데살로니가전서 우리가 읽은 이 오 장은 그 예수님의 재림의 때에 두 부류가 있을 것이다라는 것을 확연히 알게 해주는 거예요. 낮에 속한 자와 밤에 속한 자. 같이 따라 볼까요? 낮에 속한 자, 밤에 속한 자. 밤에 속한 자는 잠자고 있는 자예요. 하나님의, 예수님의 재림에 대한 감각이었고 이 세상의 물질과 향락과 삶이 그냥 이 세상의 모든 소망을 거기에 두고 어, 종말의 때에 감각이 없는 자, 천년 만년 계속 가겠지, 오직 이 땅의 것만 추구하는 사람들은 밤에 속한 자이고요. 하나님의 택하신 백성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 주님의 재림을 소망하는 자, 저 천국을 기대하는 자는 낮에 속한 자죠. 낮에 속한 자. 오늘 마태복음 이십사 장 이 본문도 두 부류가 똑같이 나옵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사십 절 사십일 절 말씀 같이 읽으십시다. 시작. 그때 두 사람이 밭에 있음에 한 사람은 데려가고 한 사람은 버려둠을 당할 것이요, 두 여자가 맷돌질을 하고 있음에 한 사람은 데려가고 한 사람은 버려둠을 당할 것이니라. 이걸 무슨 뭐, 뭐를 의미하는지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두 부류가 나오죠. 버려둠을 당하는 자, 또 데려감을 받는 자. 그죠? 낮에 속한 자, 밤에 속한 자의 부류가 있듯이 버려둠을 받는 자, 데려감을 당하는 자, 이렇게 나옵니다. 이 두 부류만 있어요. 그러니까 데려감을 받는 자는 믿음과 함께 주님이 오심을 준비하고 있던 자들이고요. 버려둠을 당하는 자는 주님에 대한 기대와 약속과 생각이 전혀 없는 불신자를 말하는 것입니다. 이 두 구별은 두 사람이 같이 어디 있어요? 밭에 있다가 또 뭘 해요? 맷돌을 갈다가 갑자기 돌연히 갈라지게 되는 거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지금 드린 말씀을 잘 들어요. 들어보세요. 그 하는 일에 있어서 외적인 규모와 조건과 환경은 상관이 없어요. 그 하는 일의 차이가 아니라 같은 장소에 있고 같은 일을 하고 있거든요. 그런데 주님의 오심으로 두들이 갈라지듯이 영혼에 의한 것과 믿음과 또 우리의 마음에 어디에 소망과 약속을 두느냐에 따라서 갈라지는 것이지, 뭘 하고 있느냐, 어느 장소에 있느냐와는 전혀 그 상관이 없는 그런 것을 기억을 하셔야 돼요. 다시 말해서 겉으로 보면은 두 구별이 이 세상의 관점은 표시가 안 나요. 가정에서도 같이 살지요. 또 학교에서도 여러 친구들과 같이 공부를 하고 교수님으로, 학생으로, 선생님으로 있지요. 직장에서도 믿는 자와 믿지 않는 자가 그 환경과 규모와 직급이라든가 어떤 재산의 어떤 규모에 전혀 차이가 나는 게 아니에요. 그러나 반드시 예수님의 심판의 때에 놀랍게도 심판의 때 가정에서도 그 둘이 갈라지는 일이 나타나게 되고 학교에서도 그 둘이 갈라지게 된다는 거예요. 버려둠을 당하고 데려감을 받는.
나라에서도 직장에서도 마찬가지예요. 그 둘이 분명히 이쪽과 저쪽으로 갈라지게 되고 버려둠을 당하고 데려감을 받는 방식으로 분명히 차이와 그 분기점이 생긴다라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이십오 장 삼십일 절에서 삼십삼 절 말씀을 보시면 인자가 자기 영광으로 모든 천사와 함께 올 때, 재림하실 때 자기의 영광의 보좌에 앉으리니 모든 민족을 그 앞에 모으고 각각 구분하기를 목자가 양과 염소를 구분하는 것 같이 하여 양은 그 오른편에 염소는 왼편에 두리라. 목자가 양과 염소를 헷갈리겠어요? 헷갈릴 리가 없겠죠. 그러니까 반드시 우리가 보기에는 섞여 있어서 외형적으로는 표시가 나지 않아요. 교회 내에서도 알곡과 가라지가 있을 수 있겠죠. 별로 구분할 수 있는 방법이 별로 없어요. 그냥 추측을 할 수는 있겠지만은 하나님만 아시는 거죠. 이 세상에서 가정과 사회생활과 이 나라에서 각자의 역할과 일들 가운데서 살지만, 뒤섞여서 살지만, 그러나 그날에 분명히 갈라지리라. 그러니까 예수님을 믿고 안 믿고가 이 땅에서 볼 때는 큰 차이가 안 나는 것 같이 보이지만, 그러나 예수님께 속하였나 속하지 않았나, 어린 양 되신 예수의 보혈의 인치심을 받았느냐 받지 않았느냐, 그것이 그날에 분명하고도 영원한 차이를 가져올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이 예수님을 향한 그 믿음을 가지고 있다는 것, 어린 양 되신 예수님의 피의 흔적이 있다는 것이 얼마나 감사하고 중대하고 영원한 가치가 있느냐라는 것을 여러분 마음에 깊이 새기시길 바랍니다. 다시 이 본문을 보면 또 얻게 되는 교훈이 있어요. 사십 절 사십일 절 다시 한번 보시겠습니다. 사십 절 사십일 절 시작. 그때 두 사람이 밭에 있으매 한 사람은 데려가고 한 사람은 버려둠을 당할 것이요, 두 여자가 맷돌질을 하고 있으매 한 사람은 데려가고 한 사람은 버려둠을 당할 것이니라. 그럼 한번 대답해 보세요. 먼저 두 사람은 어디에 있어요? 밭에 있어요. 일하고 있다는 거예요. 씨도 뿌리고 또 열매도 따고 또 밭도 갈고 하고 있는 거예요. 두 여자는 뭘 하고 있어요? 맷돌을 갈고 있어요. 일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얻게 되는 교훈은 마지막 때에 갈라지게 될 이 데려감을 당하는 준비된 사람도 이 땅에서는 이 세상 쓴 사람들과 똑같아요. 같이 사회적인 관계를 맺고 직장 생활하고 학교 다니고 가사일을 하고 똑같이 그렇게 살다가 주님 오심을 통해서 그때 그 영원한 구원과 안식에 들어가는 것이지 또 다른 역할과 일이 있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다시 설명하면은 예수님을 믿고 재림을 준비한다는 것은 자신의 일상에서의 삶과 책임에 대해서 손을 놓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내일 주님이 오신다 하더라도 오늘 출근하시면 되는 거예요. 또 주님의 재림이 임박했다, 뭐 물론 예고 없이 오시지만 임박했다 할지라도 그냥 시험 공부 준비하시고 여러분의 소임과 책임을 다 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것이 주님의 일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네덜란드 철학자 스피노자가 그런 말을 했고, 또 그보다 사실 백 년 전에, 그보다 백 년 전에 종교개혁자 루터가 먼저 한 말인데, 이 세상 사람들 스피노자가 먼저 한 걸로 알고 있지만, 무슨 말이냐, 내일 지구에 종말이 온다 하더라도 나는 한 그루 사과나무를 심겠다, 그런 얘기를 했죠. 근데 스피노자보다도 더 앞서서 마틴 루터가 백 년 전에 먼저 한 말입니다. 참고로 알아두세요. 이것이 내일 주님이 오신다 하더라도 오늘 여러분의 해야 될 사회적인 책임과 도리와 일들을 그냥 충성스럽게 감당하시는 것이 바른 신앙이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재림을 준비한다는 것은 현재 일을 하고 있는 것을 멈추고 공부도 중단하고 직장도 포기하는 것이 절대로 아니라 밭에 나가 씨도 뿌리고 맷돌도 돌리듯이 공부하고 시험도 준비하고 각자의 직장과 사업을 하면서 최선을 다해서 돈을 버십시오. 그리고 이 땅의 것을 경영해 나가십시오. 그러나 차이점은 뭐냐? 우리의 마음과 영혼 안에, 우리의 내면 안에 믿음의 약속들을 품고 살아가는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재림은 형식적이고 어떤 장소와 하는 역할에 대한 눈에 보이는 것으로 준비해 나가는 것이 아니라, 아, 오늘 본문을 통해서 깨닫고 가르치는 것이 내면적인 것으로 준비하는 것이다라는 거예요. 아까 이십 세기 말에 있었던 시한부 종말론자들의 그런 그 이야기가 결국은 어리석은 해프닝으로 결론 났음을 말씀드렸지만은, 그 이후에 한국교회에 심각한 후유증이 있었어요. 뭐냐면, 아, 재림이 한다고 그래서 막 해프닝으로 끝났잖아요. 그게 그들은 기독교 전체 기독교면 소수지만 언론에서 떠들고 큰 이슈가 하여튼 컸기 때문에 그 이후로 한국교회가 십 년, 십오 년 정도 아주 긴 세월 동안 그 강단에서 요한계시록을 설교하는 것이 조금 약간 껄끄러워지고 괜히 오해받을까 봐 예수님 재림하십니다, 곧 오십니다, 이 말을 하는 게 굉장히 어려워졌던 시기가 있었어요. 그야말로 목욕물을 버리다가 이 아기까지 <laughs> 버린다는 그 속담처럼, 어, 그게 참 안타까운 것이죠. 그 예수님의 때와 시기를 구체적으로 논하는 시한부 종말론자들의 잘못된 사상도 물론 이단성이고 잘못된 것이지만, 이 세상의 향락에 취해서 마치 주님이 속히 오리라 말씀하셨는데 긴장감을 늦추고 마치 이 땅이 전부인 것처럼 교회는 나올지라도 주님의 재림을 전혀 예비하지 않고 준비하지 않고 감각 없이 자는 자와 같이 살아가는 신자의 모습도 정말 잘못된 것이죠. 바른 신앙은 그 둘의 균형을 잘 맞추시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이십사 장 사십이 절에서 사십사 절 말씀을 이어서 계속 보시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깨어 있으라. 어느 날에 너희 주가 임할는지 너희가 알지 못함이니라. 너희도 아는 바니 만일 집 주인이 도둑이 어느 시각에 올 줄 알았더라면 깨어 있어 그 집을 뚫지 못하게 하였으리라. 이러므로 너희도 준비하고 있으라. 생각하지 않은 때에 인자가 오리라. <clears throat> 생각하지 않은 때에 인자가 오리라. 그래서 깨어 있고 준비하라는 거예요. 그러면 어, 깨어 있고 준비한다는 것은 뭐죠? 어, 지금 계속 말씀드린 거예요. 일상에서의 책임과 삶을 외면하지 말고 내면적이고 인격적인 것과 신앙적인 것으로 준비하라, 그것입니다. 이게요, 베드로전서 그 사 장에 이 부분이 굉장히 잘 소개가 되어 있어요. 어, 한번 찾아보시겠습니다. 베드로전서 사 장 칠 절에서 십 절 말씀. <clears throat> 베드로전서 사 장 칠 절에서 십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만물의 마지막이 가까이 왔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정신을 차리고 근신하여 기도하라. 무엇보다도 뜨겁게 서로 사랑할지니 사랑은 허다한 죄를 덮느니라. 서로 대접하기를 원망 없이 하고 각각 은사를 받은 대로 하나님의 여러 가지 은혜를 맡은 선한 청지기 같이 서로 봉사하라. <coughs> 칠 절부터 차근차근 보시면 만물의 마지막에 가까웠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정신을 차리고 근신하여 기도하라. 근신하라는 것은요, 세상에 취하지 말라라는 거예요. 세상의 향락에 취해서 이 땅이 전부인 것 같이 그렇게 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리고 어, 깨어서 기도하라는 것이죠. 또 팔 절에 보면은 무엇보다도 뜨겁게 서로 사랑할지니 어, 사랑은 허다한 죄를 덮느니라. 얼마나 그 재림을 준비한다는 것이 인격적이에요. 재림, 주님께서 곧 오시기 때문에 어떻게 하라는 거예요? 뜨겁게 서로 사랑하라는 거예요. 참 은혜가 되지요. 그리고 구 절 말씀해 보십시오. 구 절 같이 읽을까요? 구 절 시작. 서로 대접하기를 원망 없이 하고. 그러니까 재림을 준비한다는 것은 뭐냐면 이 땅에 소망을 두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그런데 우리가 어느 때 원망해요, 대체로. 이 세상에 내가 이익이 줄어드는 거에 대해서 저 사람이 더 많이 갖고 뭔가 이 땅의 것을 공정하지 않는 거에 대해서 막 분노가 일어나고, 또 내가 이렇게 해줬는데 그 사람이 그걸 다 못 알아주고 할 때 섭섭해지고 원망하고 막 그런 생각이 든다면, 그 원망을 우리는 영원한 것을 계산해서 원망하는 경우는 없어요. 다 이 땅의 것으로 섭섭하고 서운하고 땅의 계산을 하는 거죠. 그렇게, 그렇게 하지 말라는 거예요. 영원한 나라가 진짜 우리의 소유이니 넉넉해지라는 거죠. 대접하기를 원망 없이 하라.
얼마나 인격적입니까? 그러니까 주님의 재림을 예비한다는 것은 일상을 외면해서 산으로 막 기도하러 올라가고 광야로 골방으로 피해서 숨는 것이 아니라 우리 일상의 삶 속에서 기도하며 더 많이 사랑하고 더 원망하지 않고 서로 용납하면서 예수님을 닮아가는 인격으로 준비하는 거예요. 예수님을 닮아가는 인격으로 주님의 재림을 준비해라. 이것입니다. 더 많이 희생하고 양보하고 용서하고 더 뜨겁게 사랑하고 봉사하고 섬기는 것, 이것이 주님의 재림을 예비하고 있는 깨어있는 자의 바른 신앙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이 십자가 앞에서 죄를 분명히 회개했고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자 되심을 믿고 바른 신앙 고백을 했고, 그리고 또 삶 속에서 세상의 향락을 향락에 취하지 않고 깨어 기도하면서 서로 사랑하면서 산다면, 그렇게 겸손히 봉사하고 섬기면서 살아간다면 오늘 주님이 오셔도 여러분은 괜찮습니다. 내일 주님이 오시더라도 오늘 일상과 신앙의 책임을 다하는 것이 깨어있는 바른 신앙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초대교회 성도들은 당장 주님이 오실 것 같이 그렇게 그 살면서 그들이 어떻게 인사했는가 하면 마라나타 이렇게 인사했습니다. 같이 한번 따라해 볼까요? 마라나타. 무슨 의미인가 하면 우리 주님께서 오십니다. 그것입니다. 따라합시다. 우리 주님께서 오십니다. 마라나타. 우리 초대교회 성도들처럼 한번 인사합시다. 옆 사람에게 앞뒤로 마라나타. 우리 주님께서 오십니다. 아멘. 기대가 되십니까? <laughs> 막 두렵고 떨립니까? 주님이 속히 오십니다. 여러분의 삶의 책임을 다하고 현실을 도피하거나 일상에서 책임을 외면하지 말고요. 인격적인 신앙과 경건함으로 서로 사랑하고 땅의 것으로 경쟁해서 막 속상해하고 삐지거나 또, 또 이 땅의 것으로 원망하지 말고 하늘의 것을 소망하면서 예수님의 인격을 닮아가면서 봉사하고 충성하면서 사랑함으로 주님이 다시 오실 길을 예비하는 신실하고 경건한 주의 제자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